네, 종목이 많다 보니까 예, 차트 해석한 남자 차해남, 예, 오늘 또 그 두 번째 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 예, 그래서 뭐 우선은 지지라인 마지막까지 왔거든요. 예, 그래서 조금 긴장하시자. 여기 뚫리면 우선 놨다 다시 들어가는 방법, 아니면 여기를 다시 뚫고 올라갈 때 사-, 매수하시는 방법, 신규는. 자, 이거를 아까 하다가 잡음이 너무 많이 섞여서 이제 지우고 다시 한번 또 녹화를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음, 에이엘비바이오 흐름은 나쁘지 않다. 이걸 저는 눌림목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예, 눌림목입니다. 예, 눌림목 자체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 위아래로 조정을 줄 수 있다. 예, 그렇게 판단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이 오늘 조금 터져주긴 터져줬어요. 근데 제가 다른 거는 못 속인다, 거래량은 다른 건 다 속여도 거래량은 못 속인다 그랬잖아요. 예, 그 거래량만 보시게 되면 지금 기존보다도 두 배 정도 터져주는 거래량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계속 거래가 되고 있다는 말이에요. 예, 그러면 관심이 죽었으면 이렇게 거래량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냥 이런 식으로 죽어버려요. 거래량이. 예, 이쪽에 있는 이 부분 있죠. 예, 이 부분식으로 그냥 죽어버리기 때문에, 예. 그래서 뭐 지금은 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우선 좀 긴장을 하자. 예, 어차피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잡아놓은 이천칠, 이만 칠천백 원대 그냥 이만 칠천 원까지 보세요. 음, 이만 칠천 원까지 한번 보시면 괜찮지 않나. 예, 내일 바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해요. 예, 그러니까 한번 지켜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예, 저항 라인은 여기 일 차 저항, 이 차 저항 이렇게 봐드릴게요. 이 저항이 이제 목표가고요. 그 네모가, 예, 그 저 지지라인이고, 예, 동그라미는 저항입니다. 예, 받쳐주는 부분이고, 예, 뚫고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여기를 뚫고 올라간다면 여기가 다시 이제 네모칸으로 바뀌죠. 이제 지지라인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판단하시면 되고, 어, 그리고 매주 토요일 밤, 음, 열 시에 그 아프리카 티비를 합니다. 그 딱 일주일에 한 번만 하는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쪽에, 예, 오셔서 그냥, 어, 요, 그걸로 검색하시면 방이 떠요. 그러면 제가 늦어도 한 아홉 시 오십 분에는 방을 개설해 놓으니까, 네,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방을 개설해 놓으니까 오셔가지고, 어, 갖고 계신 종목 분석 원하시면 다 해드리니까 한번, 예, 오늘 놀러 오세요. 예, 그리고 말씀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예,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 구독은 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뭐 안 하셔도 되는데, 네, 왜냐면 뭐 처음 오신 분들은 그렇잖아요. 예, 이 친구가 뭐 얼마나 하는지 못 하는지는 그걸 모르고 뭐 몇 번 보지도 않았으니까 잠깐 자기 개별 종목 나온 거 보러 온 거니까 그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데, 어, 근데 제가 이제 잡아놓은 건 이거는 아시겠지만 그 벌써 일주일, 이 주 전부터 잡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잘 지키고 있다가 지지라인, 저항라인 뭐 상당히 잘 맞지 않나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예, 한번 넘어갑니다. 예, 그리고 에이엘비바이오, 그 다음에, 예, 두 번째로 에스디바이오센서.
자, 잘 지키고 있어요. 예, 일 차, 이 차 저항 라인 잡아놓은 건데 뚫리고 뚫리고, 예, 여기는 살짝 금방있고선 다시 기술적 반등 주긴 줬는데, 저는 이제 코로나가 한번 끝나기 전까지는 아직 안 죽었다고 생각은 해요. 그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거래량, 예, 이쪽 거래량과 이쪽 거래량을 비교해 보시면 아까 에이엘비 바이오랑 거의 비슷한 흐름이 나오지 않나. 예, 그래서 이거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만약에 보시게 되면 요거까지만 한번 보셔도 되긴 되는데, 음, 선 거는 거는 다 지지라인이에요. 이쪽 아래쪽은. 예, 그래서 요 저항 라인까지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갭 메꿀 수도 있는데, 요 정도까지는 일 차는 여기죠. 예, 일 차는 여기고, 그 다음에 이 차, 삼 차 이렇게까지 올리진 않을까. 한번 더 줄 수 있는 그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왜 실적이 받쳐주니까. 예, 그래서 전혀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에스디바이오에서도 예, 한번 갖고 가보시면 유심히 보시면, 어, 괜찮은 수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이번에 신규 종목인데 <clears throat> 대한전선. 음. 요 대한전선은 지금 사시라는 게 아니에요. 예, 제가 이제 어, 앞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제 전선주 쪽이, 예, 그 건설 그리고 원자력 뭐 이런 식으로 엮여서 좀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전체적으로 흐름이 좀 괜찮았어요. 예, 근데 어, 뭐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자, 이 아까도 다 <laughs> 분석을 할 때 했던 건데 두 번 하려니까 그렇네요. 예, 저항 라인, 지지 라인, 예, 지지 라인 딱 잡아놓은 거고요. 이게 쭉 저항입니다. 얘네는 못 줘도, 예, 여기까지는 가지 않을까. 그래서 아, 뭐 이렇게까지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들어가시라는 게 아닙니다. 예, 이백사십일 선 위에 올라가거나 아니면 지금 들어가신 다음에 좀 기다리셔야 돼요. 어, 제가 봤을 때 사월, 오월 달까지는 한번 봐야 되는데, 예, 요거보다 좀 전선 중에서도 좀 빠른 게 있겠죠. 빠른 것도 이제 찾아놓은 게 있는데, 어, 그거는 저희 이제, 어, 미제방에 올릴 거라서, 예, 그거는 이제 공개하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힌트만 한번 드리고, 자, 거래량이, 어, 다 못 속이는 거래량 빨, 빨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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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주는 걸 보고 이제 톱니바퀴처럼 터져줍니다. 그리고 작은 쌍바닥이 나왔기 때문에 자, 한번 올려줘야죠. 근데 중요한 건, 어, 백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 이격이 어느 정도 모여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고 말씀드린 거고, 요거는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체크를 해보시고, 음, 그 다음에 들어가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조건은 이백사십일 선이 꺾이지 않는 조건입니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고, 예, 나중에 좀 크게 수익이 날 거니까 요것도 한번 지켜보자라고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그리고 동방. 음. 예, 다 온 것 같죠? 이제 근데 <clears throat> 아직 이격 조금 남았는데 이격 조금만 더 메꾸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좀 확실하게, 어, 나오지 않을까. 요것도 게, 계속 잡아놨죠. 예, 저항 라인 잡아놓은 건데 여기서 조금 이제 올려 뛰었네요. 예, 그래서 좀 흐름 좋고, 이쪽 거래량 그리고 이쪽에서 좀 터져주는 거래량, 예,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크게 걱정하지 말자. 그리고 뭐 많이 올렸죠. 예, 이천구백구십 원에서 여기까지 올렸고, 보통 저랑 같이 하셨던 분들은 사천 원대 어, 초반이나 아니면 삼천 원대 후반 정도에 이제 거의 손실은 많이 줄이셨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예, 그러니까 좀만 더 참아보자, 예, 갖고 가보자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동방을 볼 땐, 예, <clears throat> 케이씨티씨를 같이 보셔야 됩니다. 예, 케이씨티씨. 예. 자, 거의 비슷한 흐름 보여주고요. 예, 거래량 터질 때도 같이 터져줘요. 예, 그러니까 요것도 같은 맥락이다. 예, 그리고 근데 얘는 포인트가, 어, 육십일 선과 백이십 선이 더 많이 모여있어요. 예, 그러면 조금 더 빨리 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긴 해요. 예, 그러면 뭐가 대장일까는 많이 주는 걸 대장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면, 어, 케이티씨티 전고점보다는, 예, 동방의 전고점이 더 높더라. 음, 그러니 더 많이 주게 되면 동방이 더 많이 주지 않을까라고 아직도 생각은 하고 있지만, 어느 정도 키높이 맞추려면 케이티씨씨, 케이티씨티보다는 동방이 또 빨리 움직이게 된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흐름 똑같다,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음, 같이 볼 게 에이치엠엠을 봐야 됩니다. 자, 요것도, 어, 지금 아까 표시했는데 얼마나 잘 맞아요, 그쵸? 예, 이것도 그 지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전에 잡아놓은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백사, 요것도 이제 한번 이렇게 조정 줄 수 있고, 이백사십일 선까지 올라간 다음에 갈 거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V자로 한번 팠다는 이런 것도 있는데, 요건 아까 지웠네요. 예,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V자로 팠으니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한번 판단을 되는데, 지금 아직 해운 쪽 죽, 죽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배가 부족, 부족하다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배가, 배가 부족하기 때문에 어, 작년, 재작년보다도 매출액이 떨어져도 영업이익이 많이 올랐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상당히 호재거리가 있다라고 판단은 되고요. 그 다음에 거래량만 보셔도, 예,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만약에 죽을 거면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예, 근데 아직까지도 살아있다라고 판단은 되거든요. 예, 그리고 지켜줬으니 내일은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십 중 팔 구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기술적 반등이 나와서 어떻게 될지 모르죠. 잠깐 나올지 아니면 조금 주고 금요일날 더 올라갈지 아니면 저 뭐 이백사십일 선 터치하러 가서 뚫을지 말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에이치엠엠도 한번 집중해서 보자 말씀드리고, 트윔. 자, 트윔, 어, <clears throat> 종목 지금 좋아요. 제가 이제 딱 거놓고 그때가 여기였죠. 여기 올라오고, 예, 여기 한번 거놓고 밑에 하나 거놨는데, 그리고서 육십일 선 타고선 거의 안 무너졌어요. 육십일 선 타고, 자, 카카오 게임즈하고 거의 비슷하다라고 그때도 한번 판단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 아랫선 이탈 안 한다면 저는 홀딩 의견 드립니다. 예, 지금 그러면 좀 괜찮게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됩니다. 예, 얘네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많이 하고 있어요. 예, 근데 뭐 실적은 지금 그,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니고, 어, 지금 상장발로 조금 이제 피비알도 높은 편이지만 저는 앞으로 가치가 좀 괜찮게 갈 거라고 판단하고요. 흐름도 지금 바닥주를 만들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바닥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뜨게 되면 뭐 어, 이 정도까지는, 예, 일 차적으로, 예, 이 정도까지는 한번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요것도 지켜보자라고 한번 말씀드릴게요. 트임도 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KEC. 아, 요것도, 어, 기가 막히게 잘 이제 저항 라인 때 이제 세게 잡아 드린 건데, 예, 끝날 때 얘가 어긋나고 막 그러진 않잖아요. 그쵸? 예, 제가 저항선 잡아놓은데 비슷하게 거의 끝나기 때문에, 예, 올렸다 떨어졌다 올렸다 떨어졌다. 오늘도 이제 보합권으로 이제 마감이 됐는데, 에스아이씨 반도체는, 어, 미래의 쌀과 같은 겁니다. 예, 미래의 쌀과 같다 그러니까 하는 거는 없으면은 안 된다는 거죠. 예, 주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앞으로의 발전, 그 컴-, 모든 컴프레셔와 그다음에 모든 전기 자동차 전부 다, 다 상용화되고 들어갈 거고요. 음. 지금 상용화되고, 어, 제가 알기로는 뭐 리비안에도 납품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리비안 관련주인데도 리비안하고 같이 엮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흐름도 좋고, 예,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 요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 오셔 동영상 보셔서 지지라인만 맨날 확인하세요. 그러면 이게 되나 안 되나. 그리고 지금 요렇게 끊어서 보면 요 거래량이 좀 터져주는 거 보여주고, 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흐름 좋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은 되고, 이거 볼 때 섹터를 에스아이씨 반도체 섹터를 하나 만들어서 보세요. 전체적인 종목을. 그렇게 되면, 어, 좀 괜찮게 가나 안 가나 그것도 한번 판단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KEC 보실 때는 한국전자홀딩스 같이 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clears throat> 한국전자홀딩스. 예, 이것도 거의 비슷하죠. 그리고 제가 이제 저항 일 차 저항 라인 잡아놓은 데에서 놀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예, 지금 가다가 견뎌만 준다면 거래량 터지면서 한번 쏟을 수 있어요. 예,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흐름 상당히 좋고, 예, 지금 보면 요거랑 케이씨랑 같이 가니까, 어, 보통 한국전자홀딩스가 가게 되면, 음, 삼 대 일 정도로 가요. 예, 케이씨가 삼, 어, 그리고 한국전자홀딩스 일, 혹, 혹은 반대로 갈 때도 있어요. 근데 보통 그런 게 세 번이 오면, 어, 네 번이 오면 세 번은 케이씨가 대장으로 가고 한국전자홀딩스가, 어, 후발로 오다가 이제 한두 번 정도는, 어, 한국전자홀딩스가 그래서 어느 정도 키를 맞춘다, 이런 식으로 반대로 역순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두 개는 같이 꼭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음, 오늘 오전에 남겨드렸던 세아특수강, 예, 지금 그냥 뭐 맛있게 드십시오. 따로 말 안 하겠습니다. 근데, 어, 조금 흔들 수는 있어요. 아까도 이제 표시를 해놨는데 어, 잡음이 너무 많이 섞여서 이제 삭제를 했고요. 예, 이렇게 흔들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 흔들다가 가느냐 아니면 바로 가느냐 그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좀 지켜보자, 이렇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그리고 아까 전에 요청이 하나 들어왔어요. 예, 요청이 하나 들어와서, 어, 씨디아이라는 종목인데, 음, 씨비아이구나. 씨비아이. 예. 자, 애매하죠. 예, 지금. 자, 상한가가 나온 자리에서 그러면 이제 지지라인 먼저 좀 드릴게요. 예, 다른 거보다도. 예.
여기인데 여기가 여길 보고 찍은 게 아니고요. 예, 여길 보고 찍은 겁니다. 예, 여기 부분을 앞에 보고 찍어야 소용이 없어요. 여기를 딱 찍어서 여기가 맞아야 돼요. 예, 좀 빨리 찍죠. 예, 그래서 요 위에 선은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으니까 하나 지우고, 자, 요렇게 두 개를 볼게요. 예, 요렇게 세 개. 예, 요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 그래서 한번 기업 분석 한번 볼게요. 저도 처음 본 종목이라서, 예, 뭐 실적은 그닥 좋을 리가 없죠. 왜 이런 게 있으면. 예, 그리고 이렇게 라운드 지는 것도 잘 보셔야 돼요. 요게 보통 중요한 그 이동 평균선 밑에서 이렇게 라운드 그린다. 제가 이거 말씀드렸지만 요거 알고만 요 라운드 매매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단기적으로도 어느 정도까지 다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도 라운드가 나왔죠. 그리고 올라주고, 예, 지금 어떻게 보면 지켜주고 있어요. 육십일 선 위에서 버텨주고 있다고 보면 되는데, 자, 이백사십일 선까지가 고비일 것 같아요. 음, 우선 일 차적으로는 이백사십일 선, 예, 여기죠. 예, 왜냐면 이쪽에 저항 라인도 엄청나요. 그쵸? 예, 요렇게, 요렇게 저항 라인도 엄청나고, 예, 요거만 한번 뚫어주면 괜찮게 한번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됩니다. 근데 우선 지키는 거 보고 한번 가야 됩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지금 상당히 좋죠. 예, 그래서 터져줬던 것도 그렇고, 자, 조정 받을 때는 어떻게 돼요? 거래량이 확 죽여버리죠. 예, 이렇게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살려놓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터트려 줬거든요. 예, 그리고 오늘도 짧게 단봉이 나왔는데 거래량 상당히 좋았어요. 음, 그리고서 잘 지켜줬죠. 예, 이런 것도 지금 흐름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은 하고요. 예, 윗꼬리가 달렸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아래전, 그러니까는 조정받고 상승 구간에서 윗꼬리가 나왔을 때는, 예, 좀 좋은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캔들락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뭐가 걸렸냐면 투자 주의 예고가 걸릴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투자 주의 예고니까 아무래도 좀 조심하면서 조정을 받는데 옆으로 겨주면 좋아요. 옆으로. 옆으로 겨준다는 건 이런 거죠. 예, 옆으로 이렇게 겨주면 좋은 겁니다. 예, 그리고, 어, 나중에 와서, 어, 한번 칠 수 있는, 예, 그런 조건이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보통 이런 거는 실적보다는 뭔가 모멘텀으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어, 어저께 하나 봐드렸던 종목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지? 드론 관련주였는데 그것도 한번 뭐 지지라인만 잘 지켜준다면, 예, 좀 괜찮게 갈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오늘 좀, 어, 유성티엔에스 오늘 좀 아쉬웠죠. 예, 아랫꼬리가 윗꼬리가 좀 상당히 길게 달렸어요. 예, 그래서 이것도 한번 분석해 드리려고. 자, 뚫고 넘어왔죠. 예, 뚫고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예, 이제 저항 라인으로 바뀌는 겁니다. 여기가. 예.
예, 지지라인으로 바뀌고요. 예, 단기 저항으로는 예, 여기를 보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예, 제가 기존에 잡아놨던 거니까 예, 저항대가. 자, 그럼 여기서 이게 뚫리지만 않는다면 괜찮은 흐름이 이어질 거다. 그리고 어, 거래량이 의미 있게 터졌어요. 여기서 지금 살짝 조정 들어갈 수 있는데 이백사십일 선 각이 죽고 있기 때문에 이백사십일 선 각이 죽고 있기 때문에 육십일 선 꺾고 틱 나왔고요. 그러면 올려놓을 가능성 크다. 올려놓으면 어, 제가 여기 연장선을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라고 판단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백, 여기도 써있죠. 이백사십일 선 위 안착 시 매수, 이백사십 선 이탈 시 매도인데 어차피 밑에서 갖고 계셨으면 지금은 갖고 가셔야 될 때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유성 티엔에스는. 자, 그러면 어, 뭐 괜찮은 수익 나오지 않을까. 예, 사천 원대에서 사천이백 원대까지는 충분히 수익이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은 되고요. 자, 그리고 어, 만약에 어, 저항대, 만약에 귓볼로 잡아드리면 예, 요 정도죠. 예, 귓볼입니다. 삼, 사천 원대죠. 딱 그래, 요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 예, 생각은 됩니다. 그러니까 좀 지켜보자. 이것도 괜찮게 흐름 나왔으니까. 자, 이제 벌써 짧게 하려고 그랬는데 종목이 많다 보니까 십육 분이 넘었네요. 예. 어, 어쨌든 도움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